2026년 2월 17일 화요일, 신기하게 딱 맞는 오늘의 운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에 대박을 남기면 오늘 당신의 운세가 시작됩니다. 쥐띠 총운 작은 선택이 하루의 흐름을 좌우한다. 서두르지 말 것. 1936년생 주변 말에 흔들리지 말라. 1948년생 금전은 보합, 지출 관리 필요. 1960년생 가족 문제에 신경 쓸 일 있다. 1972년생 일의 마무리가 중요하다. 1984년생 실속 없는 약속은 피하라. 1996년생 실수는 빠른 인정이 해법. 2008년생 집중력 저하, 휴식 필요. 2020년생 컨디션 관리가 우선. 행운의 숫자 3. 소띠 총운 느리지만 안정적인 하루. 기본에 충실하면 길하다. 1937년생 건강은 무난하나 과로 주의. 1949년생 오래된 인연에서 도움 온다. 1961년생 재물운은 오후에 풀린다. 1973년생 고집보단 타협이 이롭다. 1985년생 계획 수정이 필요하다. 1997년생 말 한마디가 관계를 좌우. 2009년생 학업 성취도 무난. 2021년생 주변 환경 변화에 민감. 행운의 숫자 6. 호랑이띠 총운 기운은 강하나 과하면 탈. 균형이 관건. 1938년생 고집은 손해로 돌아온다. 1950년생 문서 계약은 재검토. 1962년생 뜻밖의 소식이 있다. 1974년생 경쟁보다 협력이 유리. 1986년생 추진력은 좋으나 마무리 중요. 1998년생 감정 기복주의. 2010년생 주변 평가에 신경 쓰지 말 것. 2022년생 무난한 흐름. 행운의 숫자 1. 도끼띠 총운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긴다. 말이 복이 된다. 1939년생 건강관리에 신경 쓸 때. 1951년생 지인과의 만남이 기쁨. 1963년생 재물 흐름 점진적 호전. 1975년생 조율 능력이 빛난다. 1987년생 새로운 제안은 신중히. 1999년생 기회는 가까운 곳에 있다. 2011년생 학습 효율 상승. 2023년생 안정적인 하루. 행운의 숫자 4. 용띠 총운 큰 그림은 좋으나 세부 점검 필수. 1940년생 무리한 외출 삼가라. 1952년생 재물운 보합. 1964년생 책임이 늘어난다. 1976년생 리더십 발휘할 기회. 1988년생 성급함이 손해. 2000년생 선택의 갈림길. 2012년생 집중력 관리 필요. 2024년생 무난. 행운의 숫자 9. 뱀띠 총운 관찰력이 빛나는 날. 조용히 움직이면 이득. 1941년생 말보다 행동이 답. 1953년생 금전은 지출 관리. 1965년생 주변 평가 상승. 1977년생 숨은 조력자 있다. 1989년생 감정 표현은 절제. 2001년생 작은 성과가 쌓인다. 2013년생 차분함 필요. 2025년생 안정 우선. 행운의 숫자 7. 말띠 총운 활동성은 좋으나 방향 설정이 중요. 1942년생 외부 활동은 짧게. 1954년생 소소한 기쁨 있다. 1966년생 일의 속도 조절 필요. 1978년생 이동은 있다. 1990년생 약속 변경 가능성. 2002년생 체력 관리 필요. 2014년생 집중력 기복. 2026년생 안전이 최우선. 행운의 숫자 5. 양띠 총운 배려가 돌아오는 하루. 인간관계의 기운. 1943년생 가족은 좋다. 1955년생 금전은 무난. 1967년생 조언자 역할 필요. 1979년생 협업에서 성과. 1991년생 감정 소비 줄일 것. 2003년생 새로운 관심사 생긴다. 2015년생 학습운 무난. 행운의 숫자 2.
원숭이띠 총운 기지가 돋보이나 말실수 주의. 1944년생 건강은 관리 필요. 1956년생 계획 재정비 적기. 1968년생 재물 흐름 개선. 1980년생 아이디어 인정받는다. 1992년생 가벼운 다툼 주의. 2004년생 기회는 빠르게 온다. 2016년생 집중력 보완 필요. 행운의 숫자 8. 닭띠 총운 원칙을 지키면 신뢰가 쌓인다. 1945년생 주변 도움 있다. 1957년생 금전 판단 신중히. 1969년생 성실함이 성과로. 1981년생 말보다 기록이 중요. 1993년생 약속 관리 필요. 2005년생 학업운 상승. 2017년생 차분함 필요. 행운의 숫자 0. 개 총운 책임감이 빛나나 부담은 나눠라. 1946년생 건강 점검 필요. 1958년생 인간관계 안정. 1970년생 일의 정리 시저. 1982년생 신뢰 얻는 하루. 1994년생 감정 기복 관리. 2006년생 진로 고민 생긴다. 2018년생 안정적. 행운의 숫자 11. 돼지띠 총운 여유가 복을 부른다. 욕심은 금물. 1947년생 지출 관리 필요. 1959년생 작은 성취 있다. 1971년생 주변과 조화 중요. 1983년생 휴식이 능률 높인다. 1995년생 선택은 신중히. 2007년생 학업 흐름 무난. 2019년생 안정적인 하루. 행운의 숫자 10.